학교 폭력 문제가 날로 심각해지고 사회 문제화되자 관내 학교사회복지사업 대상 학교인 용천, 신갈, 용마초등학교와 수지, 신갈, 용인 백현중학교가 함께 지역사회의 관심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십사 일 아침 용천초등학교. 교사들이 등교하는 학생들에게 학교 폭력에 대해 경각심을 갖고 만약의 사태가 발생할 경우 신고 방법 등이 담긴 홍보물을 나눠줍니다. 캠페인을 위해 특별히 제작한 밴드에는 폭력으로 상처받은 학생들의 몸과 마음을 치유하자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한편 이날 방과 후에는 학생들과 교사, 학부모, 지역 담당 경찰관 등이 함께 피켓을 들고 거리 캠페인에 나섰습니다. 어린이들이 직접 인근 상점을 찾아 학교폭력 신고 전화번호가 담긴 포스터를 전하며 어른들의 관심을 당부하자 상인들은 그동안 무심코 지나쳤던 청소년 폭력의 위험성과 심각성을 떠올리며 잘 보이는 곳에 기꺼이 포스터를 붙입니다. 캠페인을 주관한 학교사회복지사업 학교들은 이러한 알림을 통해 폭력의 피해 학생은 가까이에서 도움을 구할 수 있음을, 가해 학생은 누군가 자신의 옳지 못한 행동을 지켜보고 있음을 일깨워 학교 폭력의 확대를 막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